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춤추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춤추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마지막 열방이 주께 돌아옵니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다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Everybody pray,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You're everything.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거룩한 주일에 주님 앞에 모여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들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주님 두드려 주셔서 주님 우리 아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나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어디서든지 예배할 때에 주님 정말 그 예배가 주님 앞에 상납될 수 있는 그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이 깨닫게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도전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 가지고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나단 전도사님입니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친구들 안 본 지가 벌써 6개월, 막 7개월 돼가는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전도사님은 살도 좀 뺐고 좀 잘생겨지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예뻐지고 잘생겨지고 있나요? 보고 싶네요. 전도사님이 빨리 친구들 볼 수 있기를 매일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설교를 듣기 전에 이제 이 설교의 배경이 되는 이 설교의 등장인물과 그리고 설교의 가장 중요한 단어 몇 가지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지명에 대한 거. 첫 번째로는 주인공인 요나와 그리고 니느웨라는 지역, 다시스라는 지역, 이 세 가지를 좀 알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 요나는 선지자였고 이제 니느웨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공격하던 이방 민족이었어요. 그 니느웨를 하나님께서는 무너뜨리신 게 아니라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자 요나를 불렀고, 이 요나는 니느웨를 회개시키고 싶지가 않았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다시스라는 지역으로 도망을 가려고 했어요. 배를 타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또 돌이키기 위해서 이 큰 바람을 일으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막으셨고, 그래서 다시스를 못 간 요나는 이제 물에 빠져 큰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와 돌이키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쯤에서 우리 한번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
바다 한가운데서 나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부끄러운 나의 모습 물고기 배에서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가서 전할래요. 회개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 원해요. 사랑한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모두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바다 한가운데서 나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부끄러운 나의 모습, 물고기 배에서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 하신 대로 가서 전할래요. 회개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 원해요. 사랑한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모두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노래 잘 듣고 왔나요? 이 뱃속에서 있었을 때 요나의 고백은 우리가 한 번쯤 생각을 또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끝나고 또 노래가 나올 건데 그 노래를 또 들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고기 배에서 나온 요나는 니느웨로 향하게 되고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고, 여러분 돌이키라고, 하나님이 용서 안 하신다고, 지금 돌이켜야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이렇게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는 그런 말씀을 전하고 니느웨는 그 말씀을 듣고 바로 회개를 하죠. 왕이 직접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하라고 하세요. 그래서 백성들은 회개를 하고 그리고 니느웨는 구원을 받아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세요. 모두에게 똑같은 기회를 주세요. 모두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런데 너희들이 죄를 짓는 걸 내가 볼 수가 없다. 그러니 제발 돌이켜라. 그렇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셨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러지 말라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내가 또 그 친구를 사랑하는데 왜 네가 그 친구를 사랑하지 않니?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전도사님을 통해 이 설교를 듣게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우리 아까 들었던 노래처럼 하나님은 사랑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큰 사랑을 체험해 볼 수 있게 기회를 달라고 우리가 한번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남을 위하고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남도 사랑해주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죠? 자, 그럼 우리 한 번 더 아까 요나의 고백 찬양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바다 한가운데서 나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부끄러운 나의 모습, 물고기 배에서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가서 전할래요. 회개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 원해요. 사랑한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모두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바다 한가운데서 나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부끄러운 나의 모습, 물고기 배에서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 하신 대로 가서 전할래요. 회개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 원해요. 사랑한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모두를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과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말씀을 들었지요. 우리 지금 시간에 같이 공과 공부를 한번 이 책을 가지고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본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은 대로 그 말씀과 함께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지를 우리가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볼 텐데요. 여기 보면은 우리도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요 라고 실천사항에 있어요. 근데 우리가 용서하면은 주로 용서를 받는 것, 그 용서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어떤 회개의 기도가 들어가는 게, 예, 하나님 제가 어떤 부분에 잘못했습니다.
그쵸?
그건 어떻게 보면은 죄책감 같은 거 가질 때 내가 뭔가를 양심과 연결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과 요나의 마음을 비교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조차 다 사랑하시고 품으셨어요. 그런데 요나는 굉장히 우리들의 마음과 똑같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 그냥 나 저 사람 싫어. 그냥 저 사람이 벌 받았으면 좋겠어.
그렇죠.
나는 용서해주고 싶지 않아.
네.
이런 마음을 우리도 갖고 있는 것처럼 요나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네, 저는 이런 요나의 모습이 저는 굉장히 정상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맞아요. 누구나 그렇잖아요.
왜냐면, 예, 싫은 사람한테 욕하고 싶고, <laughs> 싫은 사람한테, 싫은 사람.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그런 본성이 있긴 한데, 하나님이 너희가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쵸.
너희가 내 사랑, 그렇지, 내 사랑을 배웠다며.
나를 믿는다면 나의 사랑을 너네는 받았고 배웠으니까 나처럼 사랑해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쉽지 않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내 마음 대신 하나님 마음을 내게 달라는 그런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마음은 사랑이었고 요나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나가 불순종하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잔인한 적이었던 니느웨 사람들의 생명까지도 사랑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 네.
왜냐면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자기 백성들을 막 죽이고 막 쳐들어오고 하니까 너무 벌 받길 바라고 정말 자기도 똑같이 괴롭히고 싶고.
네. 너무 힘들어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쵸.
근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 그 요나랑 생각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과연 우리는 누구를 사랑했는지 돌아봅시다 라는 것이 오늘 질문의 두 번째였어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내가 그냥 좋아하는 친구를 사랑한다는 것보다 내가 싫어하는 친구, 나를 괴롭히거나 나를 힘들게 했던 친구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 보통 학교에서 보면은 왜 친구들 중에도 왕따 당하는 친구도 있고 또 괜히 그냥 왜 막 괴롭혀.
꼭 있죠. 미운 친구 있어.
그럼 왜 괴롭혀? 그러면 그냥 난 너가 싫어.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싫어.
맞아.
막 그렇게 해서 막 괴롭히기도 하고 그냥 하는 짓이 싫다고 막 그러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실 그 마음에는 그런 미움인 거야.
그쵸.
예, 그런 마음이 그런데 하나님 보기에는 악한 마음인 거지. 우리가 그 친구를 이유 없이 괴롭힌다든지. 근데 참 슬픈 건 그런 거를 보고도 그냥 모른 척하는 친구들도 많아.
사실 아는 척하기 쉽지 않죠.
그럴 것 같아. <laughs> 내 일이 아니니까.
네. <laughs> 분위기도 그렇고, 그쵸.
예, 괜히 또 껴서 같이 막 그런 어떤 학교 생활 문제 안에서는 그런 문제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과연 내가 사랑을 할 수 있을까? 특히 나를 괴롭히는, 나한테 막 욕하고, 막 괜히 가서 치고.
근데 우리가 좀 조금만 실천이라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그 사람이 너무 싫지만 초콜릿이라도 하나 이렇게 갖다 주고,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혼자 있는 친구들한테 가서 한번 이렇게 토닥토닥도 해줘보고.
가능할까? 네. 잘 지내냐? 뭐 이렇게.
네.
<laughs> 네. 보니까 전도사님도 보니까요. 거기 거리에서 보면은 남자 덩치 있는 친구들이 막 가서 막 머리를 <laughs> 막 그런, 예, 그런 말, 아, 싫다고 하는데도 막 계속 막 이러고 막 그런 어떤 학교 생활 모습 보니까 아, 참 이렇게 친구들 힘든 친구들은 되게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마음이, 그쵸.
그런 친구를 사랑할 수 있을까 과연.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게 기도인 것 같아요. 네, 기도하는 거. 하나님, 예, 내 마음에 있는 그런 어려움들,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먼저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세요.
예, 막상 이렇게 막 마음속에 막 요나처럼 막 복수하고 벌 받길 바라고 이런 마음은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보다는 차라리 용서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맞아요.
주시나요?
그럼요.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경험하셨나요?
그럼요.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사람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 한번 화이팅 해봐요.
너무 맞아요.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거예요.
저는 그게 그런 마음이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런 마음을 주신다는 게, 그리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눈물 나고 그런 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고, 그런 게 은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긍휼한 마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또 요나 말씀이구나. <laughs> 그렇지 말고 이 마음을 여러분이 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마음 내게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좋아요.
네. 그러면 우리, 네.
우리 다음 장 한번 해볼까요?
숨은 그림 찾기 이거 너무 유치해 하지 마시고 저희가 딱 10초? 5초?
10초, 10초.
주겠습니다. 10초.
5곳을 찾아야 하니까 한 개당 2초씩.
네.
이게 숨은 그림이 아니고 틀린 그림이에요, 친구들.
자. <laughs> 네. <laughs>
우린 이미 찾았어, 10초 만에. 그러니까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나 찾았어요.
10초 끝났어요.
네.
<laughs>
<laughs> 우리보다 더 빨리 찾았는 친구 전화 주세요. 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 밑에 이제 부모님이 하시는 역할이 있긴 한데 지금 여러분이 부모님 품에 들어가기 좀 어려울 듯.
스스로에게 할까요, 그러면?
<laughs> 그렇지, 이렇게.
네, 사랑하는 친구 따라하세요. 시작. 사랑하는 누구야? 사랑하는 현아야.
사랑하는 은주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단다. 너도 친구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나렴. 스스로에게 말했나요, 친구들?
했겠죠.
네, 우리 이렇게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laughs> 네.
우리
우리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자 그들을 용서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마음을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